오늘 수능이랑 내신 수학 노베이스들을 위한 공부법 제가 추천드릴 건데, 우선 본인 위치를 파악하셔야 되거든요. 제 커리 영상 보시면 본인 위치 파악시켜드리고, 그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커리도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개념 공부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건데, 어, 제가 이제 개념책은 시발점을 가지고 있어서 시발점 공부법을 곁들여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개념을 적용하는 공부법도 알려드릴 건데, 적용하기 좋은 교재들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교재들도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삼 때 미적분과 확통 노베이스에서부터 시작해서 일 등급을 받았는데요. 시발점이라는 교재로 개념을 빠르고 정확하게 다졌습니다. 우선 예습을 먼저 하는데 교재를 직접 읽어봅니다. 그러면서 당연한 내용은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어, 개념 설명을 저기 나와 있는 예시에 붙여 읽으면서 이해를 했습니다. 예습을 하고 수업을 들으면 수업 들을 때 좀 재밌게 들을 수 있었거든요. 수업을 들으면서 필기도 저렇게 꼼꼼히 해줬습니다. 다 듣고 나서는 복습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 복습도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예습이랑 수업 들었던 내용 다시 읽어보고 이해하면 됩니다. 시발점에 실려있는 문제들도 꼭 푸신 다음에 해설 듣고 채점도 하셔야 합니다. 틀린 문항은 동그라미 공부법이랑 해시태그 공부법을 활용해서 복습을 하였습니다. 시발점 같은 개념서로 개념 공부를 다 마쳤다면 다양한 문제를 적용해 봐야 되는데요. 적용하기 좋은 문제집으로는 센이나 자이스토리나 마플입니다. 개념서에서 배웠던 내용을 차근차근 적용하면서 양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 수학 공부법도 병행하시면 됩니다. 사실 공부에는 지름길이 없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다 당연한 내용이긴 한데요. 미적분과 확통 노베에서 일 등급 받은 비결은 사실 실천이 아닌가 싶습니다.